시트로엥의 7인승 다목적 차량 그랜드 C4 스페이스 투어러가 완판됐다. 시트로엥은 이번 완판에 힘입어 국내 소비자 선호 옵션을 반영해 상품성을 강화한 그랜드 C4 스페이스 투어러 부분 변경 모델을 다가오는 9월 선보일 예정이다. 그랜드 C4 스페이스 투어러는 우수한 공간 활용성과 실용성, 압도적인 연비로 가족 단위 고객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시트로엥 스테디셀러다. 최근 차박과 캠핑을 즐기는 야외활동 인구가 증가하며 그 인기가 더욱 높아져 재고가 모두 판매됐다. 그랜드 C4 스페이스 투어러는 국내 수입차 시장의 유일한 7인승 디젤 MPV로 2014년 출시 이후 올해 5월까지 총 1,937대가 판매됐다. 이는 해당 기간 시트로엥 누적 판매량의 33.6%로 베스트셀러인 C4 칵투스와 함께 브랜드 성장을 이끌어온 모델이다. 2018년 단종된 5인승 버전인 C4 피카소를 포함할 경우 누적 판매량이 38.7%로 명실공히 시트로엥의 대표 차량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랜드 C4 스페이스 투어러의 완판에는 고객의 입소문이 주요했다. 시트로엥의 best-selling 모델인 콤팩트 SUV C4 칵투스와 작년에 출시한 중형 SUV C5 에어크로스 및 소형 SUV C3 에어크로스에 비해 특별한 마케팅과 광고 활동을 진행하지 않았음에도 자동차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입소문이 퍼지면서 인기가 높아졌다. 그랜드 C4 스페이스 투어러는 시트로엥 특유의 넓은 실내 공간과 높은 공간 활용성 그리고 편리한 운전 조건으로 2명 이상의 자녀를 둔 다자녀 가족에게 오랫동안 인기를 얻어왔다. 최대 3개의 카시트용 ISOFIX를 설치할 수 있는 2열, 기본 645리터에서 2열 폴딩 시 최대 1843리터까지 확장 가능한 트렁크 공간, 각 시트별 독립적인 폴딩 및 별도의 장비 없이 풀 플랫이 가능한 2열과 3열, 그리고 탈부착 가능한 센터 콘솔, 발밑 수납 공간 등 센스 있는 공간 구성으로 사용자 편의를 극대화했다.
또한 세단 대비 높은 아이포인트와 두 개로 나뉜 A필러로 운전하기 편한 시야를 확보했으며 panoramic windscreen과 panoramic glass roof를 탑재해 다른 차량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개방감과 최상의 가시성을 제공한다. 여기에 15가지에 이르는 폭넓은 주행 보조 시스템으로 운전자가 아이와 함께 안전하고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다. 그랜드 C4 스페이스 투어러는 중고차 매물로도 인기가 높다. 시트로엥의 공식 수입원인 한불모터스 인증 중고차 사업부 김종국 지점장은 최근 차박과 캠핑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며 그랜드 C4 스페이스 투어러에 대한 문의도 많아졌다며 2열에 3개의 카시트가 탑재되고 풀 플랫이 가능해 캠핑과 차박에 용이하다는 점, 그리고 최대 140만원 상당의 취등록세 감면.